이십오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자, 이십오 번도 혹시 all kill 당했나요? 아니네, 한 명은 맞췄네. 아니, 이 꺽쇠 x, y라는 녀석이 정의가 내려졌어. x가 y보다 크거나 같으면 x라고 줬고 뒤에 놈이 더 크면요 마이너스라고 하고, 그러니까 둘이 앞에 놈이 같거나 크면 x라고 값을 정의 내렸고요. 뒤에 놈이 더 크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네. 이해했잖아. 그냥 보이잖아 이게. 그럼 결론적으로 이렇게 범위를 세워서 값이 정의 내릴 수밖에 없네. 근데 이 표현이 여기 여기 있잖아요. 그럼 나는 이 케이스와 이 케이스 얘 연산 결과 두 가지로 나누니까 당연히 이 케이스와 이 케이스를 뭐 해야 돼? 나눠놓고 풀어야 되죠. 근데 이 문제를 틀리는 이유가 뭐라고? 안 나누는 거라고. 여기 나눠서 풀라는데. 자, 그래서 x가 예를 들어서 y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랑 뭐 하면 된다고? 두 번째로 x가 y보다 뭐 하면 큰 경우 나누시라고요. 그러면 이 꺽쇠만 풀면 끝나는 거잖아. 얘 때문에 지금 못 푸는 거니까 얘를 풀어주시면 되잖아요. 절대값이랑 같은 개념이지. 그럼 x가 y보다 크거나 같은 얘 둘 다 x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뭐가 되고요? x. 그 다음에 x 빼기 y 플러스 오는 뭐가 되는 거야? 얘도 x. 그래서 x 지워지네? 그러면서 y는 뭐가 되는 거야? 오가 되네요? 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일로 넘어가면 x 될 거고, 여기다 이십오 집어넣으면 백입니다. 마이너스 백이 넘어가니까 백. 응, 백이 오보다 크니까 얘 맞네? 그럼 둘이 더하면 백오다 하고 음 얘가 답이네 하고 넘어가면 되죠. 얘는 할 필요도 없지 사실. 시험장에서는 할 필요도 없다고. 딱 했으면 맞았으면 끝난 거라고. 아니 답이 나왔잖아. 자, 이번에는 이제 y가 더 큰 경우를 해볼게. 그럼 얘가 안 되겠죠. 또는 더한 값이 같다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. 자, y가 더 크대 이번에는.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은 뭐가 될 거고, y가 더 크면 이 값이 마이너스 y라고 하라고 그랬다고요. 자, 이번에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뭐라고 했다고요? 마이너스 y라고 했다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워주면 x가 뭐가 돼? 마이너스 오가 돼요. 그럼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 빼기 사 와이 제곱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y가 됐고, 넘어가시면 영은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십이 돼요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보려니까 막 안 돼. 그때 요 앞에 실수 엑스와이가 표현이 보여야죠. 그럼 얘를 풀어봤을 때 음 이거 혹시 내가 판별식 한번 써볼까 해본 거야. 그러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뭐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십이면 영보다 작으니까 이때 y가 허수 나오잖아. 허근. 그러니까 당연히 실수란 조건을 위배하니까 이건 안 되겠네 한 거야. 근데 이 부분을 뭐 이걸 조사하는 걸 모른다고 치자 이거야. 여기서 나왔잖아. 그럼 이거 그냥 쓰시면 되죠. 그래도 맞출 수는 있잖아요.
시험장 가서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어차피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똑같이 나와야 될 거니까. 아니면 이런 것처럼 안 되던지 상황. 근데 왜 안 되는지를 막 판단하실 할 필요가 없다. 그리고 실제로 얘 푸는 것도 어려운 내용도 아니야. 그냥 나눠놓기만 하면 되는 거야. 너무 쉬운 문제죠? 자, 이십오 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 했습니다.